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영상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차지하고 있는 초간단 리본 만들기 추가 영상입니다. 지금 제가 전편에 보여드렸던 방법으로 묶어봤는데요. 이 방법은 앞뒤가 똑같은 리본으로 묶었을 때 추천드려요. 왜냐면 앞뒤 색이나 패턴이 다른 리본으로 적용해보면 모양이 안 잡히더라고요. 이렇게 앞면과 뒷면이 뒤섞이게 묶이게 되거나 리본 끝이 밑으로 잘 모아지지 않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앞뒤가 다른 리본 묶을 때. 첫 번째로 처음 잡는 리본까지 포함해서 두 번 돌려줍니다. 처음 걸 다시 보면 세 줄이죠? 그리고 두 번째는 리본의 앞면이 보이게만 감아주세요. 그리고 처음 잡았던 리본을 밑으로 보내준 뒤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같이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있죠? 다음은 굵은 리본 묶을 때. 2, 3cm 되는 굵은 리본을 묶을 때는 간격을 좀 더 넓게 잡을 필요가 있어요. 검지와 중지 간격이 넓지 않으니까 그래서 엄지와 검지로 손가락을 바꿔줍니다. 방법은 동일하게 앞면이 보이게 감아주고 처음 잡았던 리본 부분이 밑으로 향하게 잡아주는 것 잊지 마세요. 동글동글 볼륨업 리본 만들기. 이번엔 더 굵은 4cm 리본입니다. 리본이 굵으니까 엄지와 검지를 사용하시고 대신 3번 감는 게 포인트예요. 4번, 5번 더 많이 감을수록 볼륨 있는 꽃 모양이 완성됩니다. 만들어진 6개의 리본을 균등하게 펴주면 완성입니다.